호텔 차량으로 푸바오 오픈런 가는 중입니다. 오늘도 비가 많이 오네요. 비가 와서 우비도 장착합니다. 푸바오 전문 유튜브 복바오 촬영 중이네요. 복바오의 마오바오님이 푸바오 키링을 자랑 중입니다.
한마디 해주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반갑습니다. 잘 보고 있어요.
드디어 게이트가 열리고 설레는 마음으로 이동합니다. 지금부터는 달리기 경쟁이 시작됩니다. 제가 청두 판다기지에서 허와 오픈런도 성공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. 오, 육 분 정도를 열심히 달립니다. 천천히 걸으면 한 십에서 십오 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. 웨이팅 라인에 도착했고 오픈런 성공입니다.
푸바오 오픈런에 성공한 것 같아요. 제 앞으로 한 이삼십 명 정도밖에는 없어요. 오픈런을 했는데 아직 대기 중입니다. 아직 푸바오가 나오지 않은 것 같네요. 이제 입장합니다. 푸바오가 드디어 등장했나 봐요.
산책 중인 푸바오가 보이네요. 문이 닫힌 내실만 들여다보고 있습니다.
알람이 울리고 시간이 다 되었는지 이제 가라고 하네요. 좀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
회전초밥이라고 다음 턴 관람을 위해 다시 웨이팅 라인으로 이동하는 겁니다.
초밥 돌리기라고 하죠. 이렇게 푸바오를 보고 한 바퀴 돌고 다시, 어, 대기를 타는 겁니다.
다시 대기와 이동의 반복이 시작됩니다.
지금 이제 또 다른 팀이 들어가네요. 다음엔 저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. 아, 여기 제 앞에 몇 번째에서 막힙니다. 오십 명 정도는 입장시키는 것 같아요. 우리 그룹 맨 앞에 우리 복바오님이 서 계시네요. <laughs> 아침에 사진도 찍었어요. 꽤 유명한 분입니다. 복바오 티비. 제가 지난번에, 어, 추석 때 와가지고 못 갔을 때도 그분의 영상을 보고 이 선수핑 상황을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. 음, 앞팀이 이동하고 이제 사인이 떨어졌나 봅니다. 이젠 저희 팀이, 어, 들어갈 차례고요. 두 번째, 어, 관람입니다.
이번에는 푸바오가 열심히 산책 중이네요.
오후에는 시간 제한 없이 관람이 가능한데 푸바오는 낮잠만 잡니다. 네 시 삼십 분 전 퇴근합니다. 선수핑 기지는 네 시 삼십 분이 마지막 입장 시간입니다. 산에 가득 찬 운무가 신비하네요.